너는 알리라 네 가는 길을, 나 길이 갈 길을. 찬란한 젊은 꿈을 이루기 위해 또 떠는 몸이라지만 내 나이 널 알았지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리. 감사합니다요. 어젯밤 좋은 꿈도 못 꿨는데 아유, 감사합니다요. 그제? 자기보다 부족하고 배고픈 자에게 이렇게 베푼다는 것은 다 복받는 겁니다요. 예? 그제? 거지가 노래를 깡통 들고 부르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렇게 사랑을 베푸신 누님들 고맙습니다요. 우리나라는 동방예의주의 국가입니다요. 예를 알아야 돼 이게. 예? 그저 공연도 중요하지만 그저 큰절 한번 올리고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인생은 또 돈이 전부가 아니라 사람은 누구나 다 기분에 살고 기분에 죽는 동물입니다요. 마이크가 나왔다 안 나왔다. 예. 그예. 예. <laughs> 거지도 한 인간으로서 공정한 대우를 받고 싶어하는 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누님들이나 이놈이나 매한가지입니다요. 예? 그저 노래를 잘 부르든 못 부르든 사람이 있든 없든 그래도 이 무대에서 노래가 마무리되면 그래도 앉은 자석에서 박수라도 이렇게 성심성의껏 쳐주는 이게 관객의 매너요, 매너. 예? 고맙습니다. 그죠? 박수 쳐주신 누님들 올 2018년 한 해가 가기 전에 꼭 운수 대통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가장 다 잘 되고 또 복권 하나 딱 사면 연말이 가기 전에 꼭 로또 1등 한번 되길 거지가 바랄게라. 예.
그리고 박수 안 치고 가만히 멍청하게 있는 이 씨벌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진짜. 어? 어. <laughs> 사람은 기분에 살고 기분에 죽는 동물이요. 여러분들이 개개인적으로 여기 나와서 마이크 잡고 노래를 했는데 관객이 박수도 안 치고 그냥 잡아먹을 듯이 눈만 말똥말똥 뜨고 쳐다보고 있어봐라. 아마 들고 있는 깡통으로 맞박을 찍어버리고 싶은 심정이 들 거고 아니라? 내 말이 틀렸어? 예. 그러니까 그지이기 전에 한 인간으로서 공정한 대우를 해주십시오. 예. 나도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서 여기 온 게 아니여. 예? 지나가는 얻어먹는 거지라고 오늘 이 원의 이 농협 3층에 와서 여러분들 앞에 노래 부르는 게 아닙니다요. 오늘 이재분 노래교실 이 각설이가 무대에 설 때는 벌써 한 달 전서부터, 예, 이재분 강사님 여 언니 되시는 여 이가야 선생님께서 서울 신라호텔에서 저번 달에 전국에서 잘한다는 각설이 200명을 모아놓고 오디션을 받습니다요. 예. 거기서 이놈이 1등으로 뽑혀갖고 오늘 여기 온 거요. 예. 고맙습니다요. 그러니까 나도 보통 거지는 아니요. 언니들이 지금 깡통에 10,000원씩 놓준 거 내가 거지라고 이거 놓줄 것입니까요? 난 알아. 거지라고 놓준 게 아니라 오늘 나를 한번 인생에 가장 행복하게 즐겁게 해주십시오 하고 수고하라고 놓준 거라고 생각하고
진짜 참 진짜 거지같이도 생겼다.
제가 한번 짧은 시간이지만 폼나게 놀다 가겠습니다요. 예, 근데 보니까 이건 누가 넣어준 거요? 에? 아이, 이재분 선생님께서 고맙습니다.
그런 거 좀 따지지 마.
저를 한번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유 그래 아유.
왜 똑같은 색깔이라도 이 색깔 보다가 이 색깔 보면 황홀한지 모르겠어. <laughs>
아이 귀여워.
예, 사실 얻어먹는 주제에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따지지는 않습니다요. 예, 액수와 색깔과 논하지는 않아. 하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뭐야?
10,000원짜리보다야 이게 저는 10,000원짜리 주신 누님들한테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요. 하지만 5만원짜리를 보는 순간 한국은행에서 이 지폐 만드는 걸 죽여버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 이 씨펄 전부 만들려면 이게 신사임당으로 노랗게 만들었으면 지금 이게 씨펄 얼마요 이게. 아휴, <laughs> 예, 고맙습니다요. 좀 이걸로 만족하고, 예, 오늘은 그래도 오디션에 합격해가지고 오늘 이재분 노래강사님의 노래교실을 찾아서, 예, 짧은 시간 속에 재밌게 즐겁게 놀라고 초대받았으니까 한번 지금서부터 놀겠습니다요.
그럼. 그렇지.
여러분들도 이 시간만큼은 절대로 집안 걱정, 자식 걱정, 남편 걱정, 직장 걱정 하면 안 되라. 어떻게 하면 이 시간만큼은 내 몸에 쌓였던 스트레스 피로를, 그저 직장에서 가정에서 쌓였던 스트레스 피로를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소시킬 수 있을까? 이것만 생각하자고라. 아시겠지라?